4월 22일 나의 기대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약속, 우리 주제 말씀 창세기 13장 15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아멘. 네, 우리 함께 효와 행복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큰 가축대를 거느린 아브라함과 롯은 방목을 위해서 상당히 넓은 농경지가 필요했다. 또한 그 당시에는 물이 귀했으므로 더 이상 함께 거하는 것이 어렵게 되었다. 심지어는 아브라함의 목자들과 롯의 목자들끼리 다툼이 벌어지기도 했다. 결국 아브라함의 제안에 의해서 이 둘은 서로 헤어지게 되었다. 롯은 물이 넉넉한 요단 평지의 소돔 지역으로 이동하게 되었으며 아브라함은 그 반대편으로 옮기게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땅의 약속을 다시 확인시켜 주셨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동서남북 사방의 땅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모래와 같이 수많은 자손의 모습을 마음속으로 그려보았다. 그곳에 그의 자손이 널리 퍼져 살게 될 원대한 꿈도 꾸게 되었다. 이 모든 생각과 행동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자손에 대한 꿈을 잉태하였으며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다. 그리고 그 꿈은 오늘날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의 현실로 나타나게 된다. 아브라함은 가족의 장래가 걸린 목초지 선택의 기득권을 조카 롯에게 양보하였습니다. 롯의 선택에 따라 아브라함은 좋은 땅을 대범하게 포기했습니다. 친척 사이의 평화가 그에게는 더 귀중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부모님의 유산 분배 문제로 법정 싸움까지 벌어지며 형제지간의 의의가 끝까지 끊기고 사는 현대인들에게 이와 같은 아브라함의 태도는 큰 귀감이 됩니다. 아브라함은 롯에게 풍요의 땅을 양보하고 척박한 광야로 나섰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가 포기한 것보다 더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셨음을 기억합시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의 기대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려운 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이 믿음의 사람들은요, 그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계획하고 기대한 것 이상의 복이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은혜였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그 아브라함이 예전에는 아브람으로 불리던 그때에 어려움 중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은혜를 바라보며 우리도 이 어려움 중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소망을 붙들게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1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요, 창세기 13장 1절부터 2절 말씀을 보시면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나올새 그와 그 아내와 모든 소유며 롯도 함께하여 남방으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육축과 은금이 풍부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전장의 말씀을 보면 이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이제 기근을 피해서 들어가게 되지요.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의 땅에서 이제 점점 남방으로 내려가서 이제 기근을 피해 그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약속의 땅에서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쪽으로 물이 풍부한 쪽으로 이제 내려가게 되었죠. 그리고 나올 때는 육축과 은금이 풍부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12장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기근으로 인해서 애굽으로 가서 그곳에 거하게 됐을 때 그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이죠. 실제 형제의 그 딸이기 때문에 누이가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얘기하고 이제 그 애굽 왕 바로에게서 많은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죠. 그리고 바로와 그 큰 집에 재앙을 내리심으로 아브라함은 아내와 그 모든 소유를 이끌고 다시 그 애굽에서 나오게 됩니다. 사라로 인해서 어느 정도 거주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바로 왕이 이 사래를 궁으로 데려왔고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큰 재앙을 내리시는 그 사건 속에서 아마 그렇게 큰 시간은 걸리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 짧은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이 아브라함의 재산을 늘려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빼앗아갔던 아내 사라도 돌려주면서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참 놀랍습니다. 분명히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신 땅에 거했어요. 근데 그 땅에 살면서 기근이 생기게 되었죠. 그가 애굽으로 떠났을 때 큰 것을 바라진 않았을 겁니다. 아마 지금 기근으로 어렵고 힘드니까 먹고 살기 어려우니까 애굽에 가서 내가 그냥 굶지 않는 것에 대한 것을 기대했을 겁니다. 그곳에서 아마 기근이 끝날 때까지 거하다가 다시 돌아올 계획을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아브라함의 계획은 거기까지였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의 기대를 초월하셔서 그의 연약함도 그것도 축복으로 바꿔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내를 누이라고 그냥 속이고 그냥 그렇게 바로 왕에게 보냈지만 그 아브라함의 그 연약했던 그 선택까지도 하나님께서 복으로 바꿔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창대하게 될 것이라는 그 약속을 이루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의 재산이 늘어난 것이죠. 물론 그전에도 재산이 많이 있었지만 기근 중에 아마 어려워졌을 것이고, 그러나 애굽으로 다녀온 그 순간 더 많은 재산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내도 돌아왔고 바로왕이 주었던 육축과 은금이 풍부했습니다. 그리고 어디로 돌아왔습니까? 오늘 3절과 4절 말씀에 보시면 그가 남방에서부터 발행하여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에 전에 장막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됐다는 거예요. 그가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하나님 약속하신 땅으로 왔어요. 그곳에서 무엇이 지금 변화가 되었죠? 처음에 왔을 때는요, 기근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가라고 했을 때 뭐 어딘지도 모르고 처음에 출발한 땅이었죠. 그리고 그 땅에 거주했더니 하나님이 그 땅을 약속의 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약속입니까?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내 이름이 창대하게 하시고 복의 근원이 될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를 복주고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며 모든 민족이 너로 인하여서 복을 얻는다라는 말씀이셨어요. 그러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서 축복이 가득할 것 같았거든요. 분명히 거기선 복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것을 기대하고 있었을 거예요. 아, 약속의 땅이니 이곳에서 하나님이 이 약속하신 것들을 다 누리게 하실 거다. 그런데 무엇이 찾아온 것입니까? 네, 그 땅에 기근이 찾아오게 됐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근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떠나게 되어지는 아픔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럼 아마 아브라함이 기도했을 거예요. 왜 약속의 땅에서 이런 어려움이 일어나게 됩니까? 그럼에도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기억하면서 믿음을 지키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 그 일을 경험한 이후에 다시 어디로 돌아옵니까? 처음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다시 돌아왔는데 어떻게 되었죠? 그곳에는 이제 풍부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누릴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그곳에 도착했을 때는 기근이 찾아왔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기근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 이후에 있었던 이 축복을 여러분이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곳에서 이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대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게 무엇입니까? 아마 예배 드린 것이고 이제 회개의 기도를 했겠죠. 자신의 연약함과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했던 아마 그런 부끄러움이 아브라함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 기도를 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섭리를 통해서 나를 이렇게 복 주셨구나 라고 찬양을 할 겁니다. 이렇게 기근을 사용하시고 또 자신의 연약함을 사용하셔서 그것을 축복으로 바꿔주심을 그는 믿었고 보았다라는 것이죠. 다시 돌아온 자신의 모습을 보고 아마 눈물을 흘리며 회개를 했을 겁니다. 우리의 삶도 믿음으로 기도하면서요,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가운데도 굉장히 연약한 모습들이 찾아옵니다. 우리의 삶에도요, 기근이 찾아오게 되어집니다. 주님을 떠나는 일도 있고요, 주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주님 그 믿음의 사람들을 그 모든 연약함도 사용하셔서 결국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재료로 사용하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여러분 믿음으로 기대하는 것들이 있어요. 우리의 삶에 기대하는 것들이 있어요. 하지만 주님은요, 오늘 이 아브라함이 하신 이 일들처럼 더 큰 것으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섭리 가운데 기대한 것 이상의 놀라운 축복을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순간에도요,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어지죠. 가축이 많은 건 좋아요. 근데 가축이 많으면 뭐가 많이 필요합니까? 먹어야 될 풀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곳저곳 빠르게 움직이면서 그곳에서 이제 풀을 먹여요. 물과 풀이 풍부할 때는 그래도 괜찮은데 지금은 아직 그 기근이 완전히 해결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그곳에서 아브라함의 목자만 있는 게 아니고요, 롯의 목자도 있었고 또 그 가축들이 있었고 거기 원래 거주하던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그 가축과 목자들도 함께 있었다라는 거예요. 아마 풀이 자라는 곳들, 물이 있는 곳들은 아마 정해져 있겠죠. 그곳을 돌면서 이 양들을 쳤을 겁니다. 그러니 그렇게 돌아다니는 중에 서로 만나게 되어지고 다툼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뭐 나중에 찾아온 목자가 있다면 양보해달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아, 우리 먹을 것도 부족하다고 얘기하고요. 네, 그러니 서로 이제 감정이 상하게 되어집니다. 이제 막 보기만 해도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때 이제 아브라함이 얘기합니다. 창세기 13장 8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골육이라 나나 너나 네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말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이 그 다툼 속에서 선택했던 것은요, 화목을 선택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9절에 말합니다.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이 먼저 선택하지 않았어요. 좋은 것을, 좋은 땅을 먼저 선택할 수 있었지만, 그런 위치에 있었지만 이 롯을 위해서, 화목을 위해서 양보를 선택합니다. 롯은 그 제안을 거절하지 않죠. 바로 그냥 좋은 땅, 이 소돔과 고모라가 있는 동쪽을 선택하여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아직 그 기근이 해결되지 않는 그 가나안 땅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 아브라함은 롯이 떠났지만 그 가나안 사람들과 그 브리스 사람들과 함께 계속 만나면서 그래도 부족한 삶을 살아갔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화목을 택하고 양보를 택했던 이 아브라함에게 또 한 번의 약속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보이는 땅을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주실 것이며 그 자손을 땅의 티끌같이 많게 하시겠다라고 또 한 번 약속해 주십니다. 여러분이 오늘 아브라함이 했던 이 선택을 한번 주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보았던 것은요, 물질과 환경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선택했던 것은요, 화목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기근으로 인해서 애굽에 다녀와서 깨달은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그 전에 약속을 주셔서 약속의 땅으로 갔고요. 네, 기근으로 인해서 떠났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온 그 땅에서 그 약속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자신이 했던 그 기대보다 더 초월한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이 아브라함은 이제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비록 기근이 있을지라도 지금 어려울지라도 주님의 방법으로 이것을 다시 한번 풍족히 채워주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애굽으로 떠나지 않습니다. 10절에 보시면요, 롯이 선택한 소돔과 고모라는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라고 표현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풍족한 땅이에요. 근데 아브라함은요, 그 애굽 땅과 같았던 그곳으로 떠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이 풍요로움을 양보한 것은요, 네, 화목 안에 있었다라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화목을 집중해야 됩니까? 그 화목은요, 네, 복음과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에도 보면요, 한 부자의 비유가 나오지요. 이 부자는 아버지의 유산 상속 문제로 예수님을 찾아오게 됩니다. 당시 그 유산 상속의 문제가 랍비로 인하여서 판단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율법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 랍비가 재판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아버지의 유산을 공정하게 나눌 수 있도록 재판을 요구한 거예요. 아마 형이 이 아버지의 유산을 아마 안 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것을 혼자 차지했기 때문에 이 동생이 정당하게 그것을 예수님께 요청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정말 정직하고 그 말씀을 들어보니 너무 은혜롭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 찾아가서 예수님께 부탁을 드린 거예요. 이것을 나누어 달라. 근데 예수님의 판결은 어땠습니까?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저희에게 이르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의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재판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너의 생각, 지금 네가 하고 있는 그 유산 상속, 그것을 분배하는 것, 오히려 그것이 탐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부자는요, 누가 봐도 지금 정당한 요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당시 율법에 그 문제가 있습니다. 거기 모인 사람이 수만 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아마 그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붙잡고 물어봐도요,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마땅히 그것을 요구해야 된다. 그래, 랍비를 찾아가는 것이 맞나? 그래, 예수님께 부탁한 것은 잘한 것이다. 그것을 공평하게 나눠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상황이라고 하면 어떨까요? 이 말씀이야 아멘으로 받겠지만, 여러분에게 이런 문제가 걸려 있다면, 여러분에게 상속 문제가 걸려 있다면, 뭐 적은 돈, 그러게 적은 돈도 아마 그것도 우리는 넘어가지 못할 것 같아요.
이 부자라는 사람이 아마 아버지는 더 큰 부자일 겁니다. 그 아버지가 남긴 유산이 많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큰 금액이라면요, 여러분 당연히 소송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아마 그렇게 뭐라고 하는 사람들은 아마 없을 거예요. 반면에 그 형을 한번 본다면요, 세상이 봤을 때 그 형은 굉장히 나쁜 형입니다. 벌을 받아 마땅한 사람이 어떻게 그 유산을 자기가 다 가져갈 수 있겠습니까? 분명히 동생이 형에게 요구를 했겠죠. 그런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제는 아예 랍비를 찾아왔다는 거예요. 법적인 해결을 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 형은 뭐예요? 지금 이 유산을 나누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근데 예수님의 판결은 무엇이었죠? 그냥 두라는 거죠. 그냥 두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그것을 욕심이라고 표현하시면서 그것을 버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우리의 믿음이 조금 흔들리게 되어지죠. 왜 그렇죠? 우리는 이걸 욕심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을 정의라고 표현을 하고요. 어떻게 보면 정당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당연한 것이라고 얘기할지 모르겠습니다. 이 부자가 예수님께 기대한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랍비니 율법대로 그래 그것을 그렇게 나눠라 라고 판결을 해 주셨어야 돼요. 그것을 기대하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기가 원했던 만큼 재산이 늘어나는 것이 이 부자의 기대였다라는 것이죠. 그건 뭐 욕심도 아니고요. 그냥 자기가 누릴 거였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이것을 탐심이라고 부르고 물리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는 부자입니다. 부자라고 표현이 되어 있어요. 지금 형에게 유산을 받지 않았지만 그래도 부자입니다. 자신이 쓸 것이 충분한 사람이에요. 지금 그 물질을 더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것이죠. 지금 앞에 있는 예수님은 무엇입니까? 그를 구원하실 수 있고요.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고 기쁨을 주실 수 있고 만족함을 주시고 평안함을 주시는 분이 바로 그 앞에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앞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요. 이 부자는 지금 뭐 정의라는 이름으로, 정당, 당연하다는 이름으로, 내가 마땅히 누려야 될 것이라는 이유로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물질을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가 하길 원하시는 게 무엇이었을까요? 그에게는 지금 화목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미 부자인 너에게 지금 욕심을 버리라라는 거예요. 만약에 율법대로 판결을 내렸어요. 그래서 공평하게 그 재산을 나눠 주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야, 아, 잘했다. 공평하게 잘 나눴다. 마땅한 것을 받았구나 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동생도 마땅히 받을 것을 받았고 아마 기분이 좋을 겁니다. 근데 이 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원래 비록 주어야 될 돈이었습니다. 주어야 될 유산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판결이 이루어진다면 아마 본인 것을 뺏겼다라는 마음이 가득 찰 겁니다. 동생이 괘씸하게 느껴질 거고요. 동생이 불편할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런 관계 속에서 이 동생이 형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찾아왔다면 아마 뺨을 맞겠죠. 아마 절대 이 동생을 아마 만나려고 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이라는 겁니다. 복음을 위해서 그가 그것을 포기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양보하라는 겁니다. 동생이 형에게 아버지의 유업을 요구하지 않고 만약에 형의 그래 형 그것을 다 형이 취하십시오. 그러나 나의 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러면 뭐라도 듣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마 들을 겁니다. 마음이 열려 있을 때, 관계가 좋을 때, 화목할 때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요, 그 부자의 기대한 것, 그것보다 지금 더 큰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부자가 이야기했던 그 물질, 그것을 채우는 것이 아니고요, 더 큰 것, 구원의 모습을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 21절에 말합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그것을 부요하게, 한 부자가 자기같이 자기를 위하여 그 재물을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나의 기대와 소망을 넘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위해서 그 재물을 사용하는 자가 영생을 누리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아브라함도요, 자신이 누릴 수 있는 것을 양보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어떻게 사용한 것입니까? 하나님의 일을 위해 사용한 거예요. 우리가 화목하기 위해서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좋은 것을 먼저 취할 수 있어요. 내가 먼저 좋은 땅 갈 테니 너는 그냥 여기 머물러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결론이 될 수는 있지만 분명히 그렇게 된다면 이 롯의 입장에서는 아, 그럴 수 있지라고는 생각할지 몰라도요, 굉장히 불편할 겁니다. 아브라함은요, 성숙한 믿음과 성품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요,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기쁜 마음으로 롯에게 그것을 양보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대하는 것 또 생각하는 것 이상의 것을 여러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구원이 필요한 곳을 여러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화목을 바라시고요, 믿음으로 우리가 기대하는 그 기대를 초월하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또 그 약속하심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은혜와 충만케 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믿음 주시고 힘 주셔서 우리가 믿음으로 기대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기대보다 하나님께서는 더 큰 것을 약속하시고 더 큰 것을 이루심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의 탐욕을 버리게 하시고 우리의 연약함도 사용케 하시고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짐을 믿사오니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이 모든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놀라운 약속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